우선 기계를 먼저 받으시면은 여기 안을 열어보세요. 그럼 여기 통이 있으실 거예요. 이 통을 여기 뒤쪽으로 오시면은 뒤에 꼽는 데가 있어요. 여기 뒷부분이 여기에 꽂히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뒷부분으로 해서 꽉 맞추고 이렇게 톡, 톡 소리가 나시고 뒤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시고요.
다음 또 풀, 풀을 때 그거 한번 해주세요.
그 다음에 풀 때, 네, 이제 요거, 요게 이제 다 사용을 하시고 물이 어느 정도 이 정도 차시면은 요거를 이제 비워주셔야 되세요.
뺄 때.
매일매일 비워주시는 게 좋으시고요. 비워주실 때는 요렇게 똑같이 제거하시고 이렇게 새 거라서, 네, 요렇게 해서 이거를 제거해서 버려주시고 다시 여기서 깨끗이 씻어서 해주시는 게 좋으실 거예요. 그렇게 깨끗이 씻으셔서 다시 끼고 여기에 또 끼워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이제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솔루션 네 가지를 넣어주셔야 되는데 여기 적히신 거를 보시면은 안쪽이 에스 투 물이세요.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용하시는 걸 보시면은 여기 에스 투가 있으시죠? 이거를 떼서 이거를 돌리시면은 이렇게 나오실 거예요. 요거를 제거하시, 해주시고요. 제거해 주시고 여기 구멍에 투죠? 투 안쪽에 있는 거 넣어주시고 여기를 잠궈 주시면 되시고요. 꽉 잠궈 주시고 안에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안에 물, 물 같은 경우 이렇게 통이 그 들어가 주실 거예요. 틀어가 있으니까 여기에다 물을 담궈서 어 여기 없네. 이렇게 해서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일 번, 일 번 보이시면 일 번도 똑같이, 그 다음에 삼 번 요렇게까지 해주시고 문을 닫아주시면 되세요.